정부 조직 개편이 이루어지고 있는 이 혼란스러운 틈을 타서 내란 계엄에 동조한 것으로 추측이 되는 고위공직자들이 몰래 해외로 도피하거나 이런 일들이 반복하고, 반복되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 구월 십일에도 어, 법제사법위원회 전체회의에서 법무부 장관께도 질의를 한 바 있습니다. 아, 특검 수사를 위해서 에이디비에 파견되어 있는 김동일 전 예산, 예산실장 즉각 송환이 필요하다. 그리고 지금 최근에 또 신중범 전 경제금융비서관 싱가포르 압로 파견을 좀 중단시켜달라고 말씀드린 바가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기재부 쪽으로부터, 어, 제보를 받은 내용입니다. 어쨌든 요번에 정부 조직 개편 과정에서, 어, 오늘도 교육부도, 어, 우크라, 우크라이나의 장학금 문제 같은 그런 국정농단에 개입한, 어, 뉴스 보도도 나왔는데요. 요번에 정부 조직 개편을 활용해서 고위직 인사조치를 몰래 활용해서 본인들의 공무원 연금을 지키고자 또는 본인들의 법적 책임을 피하기 위해서 해외로 도피하거나 이런 사례들을 반드시 좀 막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 문제에 대해서 왜 자꾸 관심을 갖냐면 최상목 때문에 그렇습니다. 최상목은 박근혜 정권 때 국정농단의 중심에 있었던 아주 핵심인데, 이 최상목 같은 경우에 당시에 국정농단에 대한 수사가 이루어질 때 몰래 해외로 도피한 바가 있습니다. 필리핀에 있는 모 대학에 가서 겸임 교수를 하면서 숨어 있다가 전국이 잠잠해지니까 또 몰래 귀국을 해가지고 윤석열 정권 창출에 상당히 기여를 했고 그 이후로도 전혀 성찰이 없이 국정농단과 비상계엄의 핵심 인물이 됐습니다. 이런 일이 계속 반복되는 이유는 고위직에 있는 사람들이 이런 큰 문란이 생기거나 법적, 불법적 행위가 밝혀질 것 같으면 해외로 숨어 있거나 잠시 몸을 낮추고 있다가 다시 또 불법적인 세력과 정치적으로 결탁해서 자신들의 지위를 공고히 하는 일들이 반복적으로 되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다시는 그런 일이 없도록 행안부에서도 정부조직 개편 과정에서 이런 부분까지 철저하게 보시고 이런 의심이 되는 자들 같은 경우에는 절대 해당 부처에서 해외로 도피시키거나 이런 일이 없도록 조치해 주시고 특검을 통해서 철저한 수사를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조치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